아까 국민의당은 이용주 의원 했고.
예. 이규혁 증인. 증인은 2대부터 4대 회장인 아버지, 그리고 5대에서 9대 회장인 어머니에 이어서 2015년 10대 전국 빙상연합회 회장이 됩니다. 맞죠?
네, 맞습니다.
그리고 2016년 1월에는 특별한 공모 절차 없이 일반 팀의 10배에 가까운 39억 원의 예산을 운용하는 스포츠토토 빙상단 감독이 됩니다. 이것도 맞죠?
네, 맞습니다.
그전 2015년 7월 최순실 조카 장시호와 함께 동계 스포츠재단을 설립하고 전무이사로 취임하죠. 이때 장시호와 함께 센터 설립 과정부터 개입했다고 했는데 맞습니까?
처음에 그 7월 달, 3월 달에 장시호가 찾아와서 저한테 그 빙상 부분에서 재능기부 차원으로 맡아달라고 얘기해서 시작하게 됐습니다.
재능기부 차원으로 도와줬다. 2015년 제1기획 김재열 사장을 만났죠?
네, 맞습니다.
만나서 무슨 이야기 했습니까?
영재센터 얘기도 드렸고, 그다음에 또 김재열 회장님이 또 당시에 저희 연맹 회장님이셨기 때문에 저희 스피드스케이팅 선수들에 대한 그런 얘기도 했습니다.
누가 삼성과 만나라고 했어요?
장시호가 만나라고 했습니다.
장시호가
네.
만나서 무슨 이야기 한 것? 그래서 아까 이제 그만 뭐 영재센터 부분하고 일반적인 빙상 그 이야기했다는 거죠.
네, 그렇습니다.
아, 후원 이야기 안 했어요?
후원 이야기보다는 이런 일을 하고 있으니까 관심을 많이 가져달라고 말씀드렸습니다.
김종 차관이 만나보라는 이야기는 전혀 몰라요?
네?
김종 전 차관.
네.
네. 결국 동계 스포츠 재단에 깊숙이 개입한 게 사실이네요. 삼성까지 만나고. 결국 동계 스포츠 재단에 삼성에서 돈 들어온 것 누린계획을 통해 다 아시죠?
돈 들어온 거는 나중에 알게 됐고요.
네. 누린계획은 어떤 회사인가요?
저는 사실 자세히 잘 모르고 있습니다. 그 누림 기획에 대해서는요.
예, 그래서 명의를 도용당했다고 그런 표현을 하셨죠?
근데 명의만 빌려왔다는 표현을 했습니다.
빌렸다. 누린계획은 K스포츠 재단의 돈을 횡령하기 위해서 아까 제가 말씀했던 고영태 더 블루케이를 만든 것과 똑같이 영재센터의 돈을 횡령하기 위해서 만든 회사예요. 이 사실을 알고 있었어요?
전혀 몰랐습니다.
이규혁 증인의 지분은 여기서 얼마나 돼요?
저도 요번에 그 기사를 보면서 알았습니다.
장시호 씨도 자기 지분을 모른다고 그러는데 제가 가르쳐 주니까 시인하대요. 이규혁 전무는 30% 돼 있죠?
네, 그렇게 봤습니다.
지난번 청문회에 나온 장시호는 누린기획 지분구조를 봐서 똑같이 이런 방식으로 결국 이야기했습니다. 증인, 처음에는 장시호를 잘 모른다고 하다가 장시호와 20년 우정 운운하는 사진이 들켜서 그때서야 마지못해 안다고 했고, 동계스포츠재단 설립에 깊숙이 개입하고 거기에 누린기획 지분까지 갖고 있으면서 잘 모른다. 난 단순히 재능 기부를 하려고 했다. 그리고 도용당했다. 인감을. 이런 이야기를 상식적으로 이게 성립이 돼요? 지금 지분 30%를 갖고 있는데 그러면 도용당했으면 항의하고 지분 빼야죠.
네, 제가 지금 알아보니까 제 이름이 없었습니다. 그러니까 사실 그 부분을 조금 설명을 드리면 당시에 뭐 장시호가 그렇게 이름을 빌려가거나 그렇게 사람을 소개시켜 달라는 얘기들도 많았고 당시에는 장시호를 믿었기 때문에 저희가 저뿐 아니라 다른 분들도 그렇게 했습니다.
결국 증인도 장시호와 함께 최순실 일당에 기대어서 이익을 얻고자 했던 부역자 중에 한 사람이에요. 명심하셔야 돼요. 아니에요? 그래요. 어제는 정말 인수를 말로 하면서 마음은 그렇지 않고 행동은 그렇지 않은 의사들이 전체 의사들을 모욕하고 모독하는 부분이었고, 오늘은 최소한 한국의 최고 지성이라고 하는 이화여자대학교 우리 교수님들 중에 일부가 오히려 지식인들을 욕되게 하는 이런 안타까운 현실이 바로 박근혜 최순실 게이트에서 비롯된 것이다.
이대 입시 부정의 진실이 무엇일까? 100일 만에 저는 오늘 이 퍼즐을 다 맞춘 것 같습니다. 최순실과 김경숙 증인은 80년대부터 알았습니다.
아닙니다.
남편 김천재와 자 남편 김천재 종교가 뭡니까?
80년대 지금 남편이 바깥에 와 있어서 제가 아까 저녁 먹으면서 물어봤습니다. 예. 캐톨릭입니다. 캐톨릭 신자입니다.
80년대는 뭐였습니까?
그때 독일에서 그 사람이 영세를 받았습니다.
대학교 때는 뭐였습니까?
대학교 때는 제가 만나기 전이니까 잘 모르죠. 예.
독일에서 뭐였습니까?
독일에서 캐톨릭 신자였습니다. 거기서 세례를 받았습니다. 쾰른 성당에서.
자,
그때 결혼하기 전에 받았습니다. 예.
데이빗 윤 알죠?
저는 잘 모르겠습니다. 데이빗 윤이 누구신지.
데이빗 윤을 왜 모릅니까?
데이빗 윤이 누구신? 아니, 모르기 때문에 모른다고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정유라 독일의 지금 보호자 역할을 하고 있고 흑우한 날 언론에 나왔던 데이비스 윤을 김경수 학장이 모른다고 하면은 지난 가을에 김경수 학장은 어디 달나라가 계셨어요?
제가 아까 저녁 식사를 할 때
왜 이걸 모른다고 하세요?
모르기 때문에 진짜 모른다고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위원님.
정동춘 증인 모르세요? 데이비드 윤 모르세요?
모릅니다.
독일의 윤영식.
모릅니다.
아니, 제가
자, 보세요. 자, 데이비드 윤은 독일의 정유라를 돌보고 있는 핵심이에요. 최순실하고 계속 같이 있다 나왔어요. 데이빗 윤 아버지가 윤남식이에요. 윤남식 씨하고 김천재, 윤남수와 남편인 김천재 두 분은 80년대 같은 교회를 다녀요.
아까 그래서 저녁 먹을 때 한번 물어봤습니다.
자,
근데 본인도 모르겠다고 얘기를 해서, 예.
그러면은 윤남식과 최순실은, 윤남수와 최순실은 80년대부터 아는 사이예요. 심지어 그 아들인 데이비드 윤과 최순실은 같은 회사까지 독일에 운영을 해요. 자, 그러면 당연히
저는 정말 모르는 일입니다. 예.
윤남수하고 김재천하고 알면은 당연히 최순실하고도 알 수 있겠죠.
글쎄, 저는 잘 모르겠습니다.
이걸 모른다고 하면은 이거 말이 안 되는 것이죠.
그거는. 아니, 저는 정말 모르기 때문에 모른다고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자, 그래서 그럼 자, 특검에게 제가 그냥 이야기하겠습니다.
예. 네, 네.
이화여대 입시 부정의 이 퍼즐은 남궁치장도 잘 한번 들어보세요. 김경수 남편인 김천재로 시작이 되는 겁니다.
저는 그것은 특검에서 밝혀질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 고리가 최순실로 이어져요. 예?
예.
그리고 최순실, 김천재, 부인인 김경수 학장, 이렇게 13년도 시작이 된다고 나는 봅니다. 이걸 특검에서 수사를 하십시오. 그리고 지금 현재 최순실 게이트 독일 쪽에 몸통인 데이빗 윤과 데이빗 윤의 아버지인 윤남수와 김천재는 80년대부터 독일에서 알던 사이였습니다.
네. 저는 전혀 모르는 사실입니다.
예? 같은 교회였습니다. 자, 이거 특검에서 조사를 하기 바라고요.
예, 모르는 사실입니다. 네, 특검에서 저는 조사받겠습니다.
또 한 가지요. 특검에게 바랍니다.
네.
교육부 이 감사, 이거 엉터리입니다. 왜 엉터리냐? 교육부 감사는 두 가지를 이번에 감사를 하는 겁니다. 하나는 입시 부정, 두 번째는 학칙 개정, 이겁니다. 근데 두 번째 학칙 개정, 이게 지금 조사가 안 됐어요. 안 됐습니다. 학칙 개정, 이게 이거로부터 모든 그 학사 비리 문제가 나오는 겁니다. 어떻게?
운동선수가 국제대회나 훈련 나가면은 결석을 출석으로 인정해 줄 수 있다. 이 학칙을 집어넣거든요. 대한민국에서 첫 번째 있는 학칙입니다. 그런데 이 특기생에 관련된 규정은 대한민국 각 대학이 내규로 있다가 지금 다 없애요. 없애고 대학 총장들이 모여서 대학 스포츠 총장 협의회를 만들어서 내규 없애고 우리도 미국처럼 운동선수들 공부시키는 그런 엄격한 규정을 만들자. 이번 학기에 3.0 못 넘으면 다음 학기에 운동선수 출전시키지 말자. 그걸 오래 만듭니다. 없던 내규도 없애는 다른 대학에서 이걸 학칙에 집어넣어요. 그러니까 이 학칙은 정유라가 4년 내내 독일에 있더라도 4년 동안 학점 주면서 졸업을 시킬 수 있는 그런 근거를 학칙에다 집어넣는 거예요. 그러면 이 말도 안 되는 대한민국에서 유일한 이 학칙 개정이 이대에서 벌어진 이 배경을 이걸 누가 주도했는지 이것을 교육부 감사에서 했어야 되는 겁니다. 그런데 왜 안 했냐? 이 지금 이대 도가니는 최순실과 교육부하고 청와대에 연결되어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교육부 자기들 영역을 건들 수 없는 것이죠. 왜? 이 학칙 개정은 청와대 김광복 교육비서관이 최경희한테 이야기해가지고 이 학칙 개정이 이루어지기 시작하는 거란 말입니다. 이걸 건들 수가 없는 것이죠.
마무리 1, 2분만 더 주세요.
그렇지 않겠습니까? 이것을 이대에서 왜 학칙 개정이 대한민국의 어느 대학도 없는 이러한 이상한 학칙 개정이 이대에서 최순실이가 4월 달에 이대를 방문하고 그 다음 달 5월 달에 이 이상한 말도 안 되는 학칙 개정이 이대에서 왜 이루어졌는지 이것을 특검에서 해야 되는 겁니다. 그런데 이번 교육부 감사에서는 이게 좀 빠져나가 버렸어요. 아무리 봐도 그게 지금 하나도 없어요. 그냥 어떤 교수가 학점을 부당하게 줬다 이런 것들만 조사가 돼 있어요. 근본이 문제의 근본인 이 학칙 개정이 누가 주도했고 왜 이루어졌는지 그것을 교육부 감사에서 빠졌다. 이것을 특검에서 조사를 해야 된다.
예.
이상입니다.
예.
부터 개입했다고 했는데 맞습니까?
처음에 그 7월 달, 3월 달에 장시호가 찾아와서 저한테 그 빙상 부분에서 재능 기부 차원으로 맡아달라고 얘기해서 시작하게 됐습니다.
재능기부 차원으로 도와주었다. 2015년 제1기획 김재열 사장을 만났죠?
네, 맞습니다.
만나서 무슨 이야기 했습니까?
영재센터 얘기도 드렸고, 그다음에 또 김재호 회장님이 또 당시에 저희 연맹 회장님이셨기 때문에 저희 스피드스케이팅 선수들에 대한 그런 얘기도 했습니다.
누가 삼성과 만나라고 했어요?
장시호가 만나라고 했습니다.
장시호가
네.
만나서 무슨 이야기 한 것? 그래서 아까 이제 그만 뭐 영재센터 부분하고 일반적인 빙상 그 이야기했다는 거죠.
네, 그렇습니다.
아까 제가 말씀했던 고영태 더 블루케이를 만든 것과 똑같이 영재센터의 돈을 횡령하기 위해서 만든 회사예요. 이 사실을 알고 있었어요?
전혀 몰랐습니다.
이규혁 증인의 지분은 여기서 얼마나 돼요?
저도 요번에 그 기사를 보면서 알았습니다.
장시호 씨도 자기 지분을 모른다고 그러는데 제가 가르쳐 주니까 시인하대요. 이규혁 전무는 30% 돼 있죠?
네, 그렇게 봤습니다.
지난번 청문회에 나온 장시호는 누린기획 지분구조를 봐서 똑같이 이런 방식으로 결국 이야기했습니다. 증인, 처음에는 장시호를 잘 모른다고 하다가 장시호와 20년 우정 운운하는 사진이 들켜서 그때서야 마지못해 안다고 했고, 동계스포츠재단 설립에 깊숙이 개입하고 거기에 누린기획 지분까지 갖고 있으면서 잘 모른다. 난 단순히 재능 기부를 하려고 했다. 그리고 도용당했다. 인감을. 이런 이야기를 상식적으로 이게 성립이 돼요? 지금 지분 30%를 갖고 있는데 그러면 도용당했으면 항의하고 지분 빼야죠.
네, 제가 지금 알아보니까 제 이름이 없었습니다. 그러니까 사실 그 부분을 조금 설명을 드리면 당시에 뭐 장시호가 그렇게 이름을 빌려가거나 그렇게 사람을 소개시켜 달라는 얘기들도 많았고 당시에는 장시호를 믿었기 때문에 저희가 저뿐 아니라 다른 분들도 그렇게 했습니다.
결국 증인도 장시호와 함께 최순실 일당에 기대어서 이익을 얻고자 했던 부역자 중에 한 사람이에요. 명심하셔야 돼요. 아니에요? 그래요. 어제 후원 이야기 안 했어요?
후원 이야기보다는 이런 일을 하고 있으니까 관심을 많이 가져달라고 말씀드렸습니다.
김종 차관이 만나보라는 이야기는 전혀 몰라요?
네?
김종 전 차관.
네.
네. 결국 동계스포츠재단에 깊숙이 개입한 게 사실이네요. 삼성까지 만나고. 결국 동계스포츠재단에 삼성에서 돈 들어온 것 누린기획을 통해 다 아시죠?
돈 들어온 거는 나중에 알게 됐고요.
네. 누린기획은 어떤 회사인가요?
저는 사실 자세히 잘 모르고 있습니다. 그 누림기획에 대해서는요.
예, 그래서 명의를 도용당했다고 그런 표현을 하셨죠?
근데 명의만 빌려왔다는 표현을 했습니다.
빌렸다. 누린기획은 K스포츠재단의 돈을 횡령하기 위해서
아까 국민의당은 이용주 의원 했고.
예. 이규혁 증인. 증인은 2대부터 4대 회장인 아버지, 그리고 5대에서 9대 회장인 어머니에 이어서 2015년 10대 전국 빙상연합회 회장이 됩니다. 맞죠?
네, 맞습니다.
그리고 2016년 1월에는 특별한 공모 절차 없이 일반 팀의 10배에 가까운 39억 원의 예산을 운용하는 스포츠토토 빙상단 감독이 됩니다. 이것도 맞죠?
네, 맞습니다.
그전 2015년 7월 최순실 조카 장시호와 함께 동계 스포츠재단을 설립하고 전무이사로 취임하죠. 이때 장시호와 함께 센터 설립 과정